빠바바바바밤. 자, 본진이 바뀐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진이 바뀐다. 자, 오케이. 자, 저글링 찍어내고요. 자, 이거는, 내가 생각할 때는, 본진이 바뀐다는 무조건 자해하는 게 좋아. 예. 본진이 바뀔까는 모르겠는데, 바뀐다는 무조건 이렇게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자, 일단 나 죽이고. 자, 이제 바뀔 거기 때문에 노란색한테 보라색한테 다 보내놓고 갑니다. 오케이. <laughs> 니 죽었다. 보라색 안녕. 자, 보라색 죽이고 나도 이제 또 자해해서 내 건물 다 깨놓고. 자, 이게 저글링이기 때문에 spawn pool 금방 깨거든요. 안녕! 후후! 아, 슈발. 네, 막을 수 있죠. 막을 거야. 안녕! 안녕! <laughs> 파이어! 자, 오케이. 에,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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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열심히 깨라. 자, 후후후후후. 아, 안 깨진다. 어차피 안 깨진대. 자. 뭐야, 얘 죽었어. 오케이. 오, 바이오리 좋아, 바이오리 좋아. 빨강, 빨강, 빨강 꽃, 빨강 꽃. 자, 빨강 꽃, 빨강 꽃. 자, 그러면서 내 건물은 다 깨놓는 거지. 자, 일단 3명 남았는데. 자, 시한폭탄. 가자, 시한폭탄. 자, 얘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빨간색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빨간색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티팩! 자, 이티클래스, 이티클래스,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 아, 깨졌네요. 마지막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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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불태워, 내 거 불태워, 내 거 불태워, 내 거 불태워! 좋았어. 한 방 더? <laughs> 욕심내서. 너 왜 키스야, 병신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요즘에 한 판 한다고 했으니까 한 판이 저렇게 끝났네요. 네, 여러분들 오른쪽까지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밍크 팬더님, 자, 라뮤 민우님, 명원님, 랄리포인트님, 이티스타님, 악수동 꽃미녀님, 네, 킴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좀 부탁드리고, 자, 내일은, BJ 동환님이랑 이제 이벤트 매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내일 또 재밌는 경기로 여러분들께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또, 네, 토요일날은, 네, 그냥 방송 있을 거고요. 라디오 방송 또 시간 되면 할 테고, 일요일은, 네, 패자전, 네, D조 패자전 경기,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최종전, 8강으로 가는 마지막 티켓을 잡기 위한 이제 최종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자, 오늘의 엔딩곡 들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피니트 노래인데요. 이제 남자가 사랑할 때라는 노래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자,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관심 없던 사랑 노래 흥얼거리고 세상 멜로드라마는 모두 내 얘기 같고 전에 없던 멋을 내며 외모에 신경 쓰고 커피에 쓴 맛을 알아가. 시간은 참 빠르게 가. 마음만 조급해져가고 내 너를 상상해 혼자만의 영화를 찍어. 남자가 사랑할 땐 꼭 항상 곁에 머물면서 늘 해주고 싶은 게 참 많아. 사랑에 빠질 때 내 삶에 모든 걸 다 주고서 단 하나 그 맘만 바래. 사랑에 빠질 때 남자가 사랑할 때 남자가 사랑할 때
점점 붉어지는 볼에 천천히 떨어지는 내 고개 너만을 바라본 채 I'm on my way. 미친 듯 달려온 내 고백. 남자가 사랑할 땐 하나를 위해 열을 잃어도 후회로 끝나지 않게 오늘이 끝인 것처럼 줘 All I have.
철없는 어린애처럼 괜시리 웃음이 나고 남들과 다른 나라고 스스로 컨트롤을 하지. 남자가 사랑할 땐 꼭 항상 곁에 머물면서 늘 해주고 싶은 게 참 많아. 사랑에 빠질 때 내 삶에 모든 걸 다 주고서 단 하나 그 맘만 바래. 사랑에 빠질 때
헤어나지 못하게 깊이 빠진 채 책 속 글자가 춤춰 네 이름으로 영화 속 배우와 하늘 속 닮아져 네 모습으로 보여. 매일 널 그려 네가 내 품으로 와야 맘이 놓여 널 위한 한 식처 절대 안 식어.
잘 봐봐 이런 기분을 느낀다면 내게 빠진 거야. 누군가 내게 신호를 주면 알아달란 말이야. 지금 나처럼. 남자가 사랑할 때 꼭 항상 곁에 머물면서 늘 해주고 싶은 게 참 많아. 사랑에 빠질 때 내 삶에 모든 걸 다 주고서 단 하나 그 맘만 바래. 사랑에 빠질 때 남자가 사랑할 때 남자가 사랑할 때 내가 사랑을 할 때 내가 너에게 빠질 때.